생각하며 읽어요. 물고기도 감기에 걸릴 수 있을까요? 물고기가 감기에 걸리면 어떻게 치료할 수 있을까요? 감기 걸린 물고기 이야기를 함께 읽어볼까요? 표정이 굉장히 재미있어요. 놀라는 물고기, 입을 꼭 다물고 있는 물고기, 졸린 물고기, 기분 좋은 물고기, 무표정한 물고기. 이 많은 물고기 중에 도대체 누가 감기가 걸렸다는 걸까요? 이 책은 박정섭 님이 글과 그림을 쓴 감기 걸린 물고기랍니다. 늘 떼로 몰려다니며 똘똘 뭉쳐있는 우리 작은 물고기들. 그 때문에 물고기를 한 마리도 먹을 수 없던 이 아귀. 늘 배가 고팠던 아귀의 고민은, 자, 이마에 달린 노란 불빛을 살랑살랑 흔들면서 아이고 배고파. 어떻게 하면 저것들을 잘 먹었다고 소문나지? 옳지. 그 방법이 있었지. 헤헤헤. 어떤 방법을 생각해낸 걸까요? 얘들아! 빨간 물고기가 감기에 걸렸대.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야? 말도 안 된다는 식으로 대꾸했지만 어쩐지 물고기들 표정이 흠칫 놀란 것처럼 보이네요. 감기 걸리면 열이 펄펄 나잖아? 그래서 빨간 거야. 감기가 뭐야? 나도 몰라. 이게 무슨 소리야? 아, 나 몰라. 우리 가족이 위험해지겠는걸. 말도 안 돼. 설마. 당장 내쫓지 않고 뭐 하는 거야? 그러고 보니 몹시 빨개. 물고기가 무슨 감기에 걸려. 아, 열이 나면 당연히 빨갛지. 맞아. 어쩐지 빨간 게 기분이 안 좋더라고. 우리한테 옮을지도 몰라. 같은 새끼리 뭉치자. 괜히 나 빨간 거 아니야? 야, 우리 친한 친구잖아. 누구세요? 빨강이 그렇대? 빨강이 설마 빨강이 위험해지는 거야? 빨강 물고기가 말했어요. 아니야, 우린 감기 안 걸렸어. 원래부터 빨간색이었어. 우린 아니야. 작은 물고기들은 아귀의 헛소문을 과연 어떻게 받아들이고 또 어떻게 대처하는 걸까요?
물고기들은 혼란스러웠지요. 소문에 당황했던 물고기들은 슬슬 불안해지기 시작했어요. 조금씩 균열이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결국 이들은 빨간 물고기를 의심하기 시작했고, 옮지 않으려면 같은 색끼리 뭉쳐야겠다고 생각했어요. 급기야 이제는 친구였던 빨간 물고기들에게 당장 나가! 라며 내쫓아 버렸어요. 당장 나가! 빨강색 물고기들이 무리에서 빠져나와 아귀의 입으로. 이런. 그 틈에 아귀는 손쉽게 빨간 물고기들을 낼름
얘들아, 노란 물고기도 감기에 걸렸대. 옮았다는구나. 무슨 소리야? 또 감기라고?
아귀는 뭉쳐다니는 물고기들에게 계속해서 소문을 퍼뜨렸어요.
감기에 걸리면 노란 콧물 나오잖아. 그래서 노란 거야. 그것도 몰랐어? 이 친구들은 큰일 나겠군.
아니야! 감기 안 걸렸어. 우린 원래부터 노란색이었어. 콧물 같은 거 안 흘려. 세상에 이런 일이, 내가 감기라니. 당장 나가! 또 이렇게 물고기 떼들은 감기에 걸렸다는 이유로 물고기들을 몰아냈어요. 뭉쳐 다니는 물고기들에게 아귀는 계속 소문을 퍼뜨립니다.
얘들아, 파란 물고기도 감기 걸렸어. 감기에 걸리면 으슬으슬 춥거든.
파랗게 질린 얼굴 좀 봐. 많이 이상해. 정말 이상한 걸. 정말 이상해. 아귀는 처음엔 열이 나서 빨갛다는 이유로, 콧물 때문에 노랗다는 이유로, 감기 때문에 으슬으슬 추워 파랗게 질린 거라며 물고기를 다 잡아먹었어요.
소문은 누가 내는 거지? 믿어도 되는 거야?
이상하지 않아? 진짜 감기 걸린 걸까? 감기 걸린 물고기 본 적 있어? 감기 걸린 물고기 지금 편드는 거야? 너희들 의심스러워. 우리 목숨이 달렸는데 그런 소리가 나와?
줏대도 없이. 검은 물고기들은 속을 알 수가 없어.
우린 의심도 못하니? 감기가 뭐야? 그럴 리 없어.
시끄러워.
내가 직접 봤다고. 너희들 때문에 더 헷갈리잖아. 커다랗게 대형을 유지해 나가던 물고기 무리는 점점 작아지고 무리에서 떨어져 나가는 힘없는 작은 물고기들은 아귀에게 꿀꺽 잡아먹힙니다.
서로 서로 이렇게 갈라질 때마다 믿을 수 없어서 서로 서로 편을 갈라 싸우기 시작했어요. 편이 갈리자 가장 행복한 것은 처음 소문을 퍼뜨린 아귀였겠지요.
커다랗게 대형을 유지해 나가던 물고기 무리는 점점 작아지고 무리에서 떨어져 나간 힘없는 작은 물고기들은 아귀에게 꿀꺽 잡아먹혀 버립니다. 물고기들을 잡아먹으면 먹을수록 점점 더 커지는 아귀의 몸통. 거대한 아귀만 남은 이 이야기는 이렇게 슬프게 끝이 날까요?
이젠 배가 좀 차네.
아, 여긴 지옥인 것 같아. 아, 앞이 안 보여. 헛소문에 당하다니. 우리 이대로 죽는 거야? 우리가 왜 그랬지? 아, 답답해. 우리 다 속은 거야?
내가 이상하다고 했잖아. 뭐야? 너도 감기야? 조용히 해, 이놈들. 휴, 내가 너무 많이 먹었나? 그래, 운동을 하자. 으쌰, 휙, 휙. 아휴, 힘들어. 졸리다. 좀 쉬어야지.
와, 반짝반짝. 간질간질.
에치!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재미난 결말은 여러분이 직접 확인해 보세요. 어때요? 바이러스만큼 무서운 소문, 소문과 바이러스는 공통점이 있나 봐요.
여러분, 아귀와 물고기처럼 거짓된 소문 때문에 힘든 일이 생긴 적은 없었나요? 진실된 이야기에 귀를 기울일 줄 아는 생각하는 어린이가 되기를 바랍니다.